근무성적 평정. 근무성적 평정의 주요 용도는 심사승진 자료로 활용하는 것이에요. 경무관으로의 승진까지 심사승진이 있으니까 경무관으로 승진할 총경 이하를 대상으로 근무성적 평정을 하고요. 근무성적 평정 결과는 승진 등 인사관리에 반영해야 해요. 반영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 돼버리니까 반영하라고 강행규정으로 둔 것이고요. 근무성적 평정 결과는 공개하지 아니해요. 하지만 평정 결과를 통보할 수 있어요. 이게 서로 상충하는 것 같지만 공개하지 아니한다는 표현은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까발리지는 않는다는 얘기이고요. 평정 결과를 통보할 수 있다는 표현은 평정 대상자에게 본인의 점수만 통보할 수는 있도록 한 것이에요. 근무성적 평정은 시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하고 경력 평정은 계산하기 좋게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경무관 승진과 총경 승진은 연말에 승진 심사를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총경과 경정의 경력 평정은 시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해요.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요. 근평의 제일 평정 요소는 사격 점수, 첩보 점수, 직장훈련 점수 등이 포함된 객관 점수로 삼십 점을 차지하고 제이 평정 요소는 계장, 과장, 서장이 주관적으로 평가하는 주관 점수로 이십 점을 차지해요. 경력 평정은 기본 경력과 초과 경력으로 나눠서 근무기간만큼 점수를 부여해주는데 그 중에서 기본 경력 기간이 일육이, 삼삼삼이에요. 삼삼삼이니까 총경, 경정, 경감은 삼 년이고 일육이로 일 점 육 년과 이 년이 각각 두 개 계급씩 해당해요.